네, 오늘 두 번째 아침 새벽을 깨워가는 여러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아침에 함께 나눌 말씀은 어제에 이어서 무엇이 지혜인가, 함께 오늘도 이 말씀을 좀 나눠 가려고 합니다. 여러분, 어제 무엇이 지혜였는지 제가 한번 잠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어제 무엇이 지혜였느냐? 뭐가 지혜였어요? 시험을 잘 처리하는 게 지혜다. 시험을 잘 처리하는 게 지혜인데 어떻게 처리하는 게 지혜다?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는 게 지혜다. 기쁘게 여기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불평이 나고 짜증이 나고 원망이 되고, 그럼 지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어리석음이라는 거예요. 왜? 그것으로 해결될 수 없어요. 그것은 오히려 나를 망가뜨려요. 오히려 그것은 나를 해롭게 해요. 유익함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건 어리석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혜는 뭐다? 지혜는 시험을 잘 처리하는 게, 내게 있는 환난과 역경의 문제들을 잘 처리하는 게 지혜인데 어떻게 처리하라? 그것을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그 기쁘게 여기는 데 이유가 있어요. 왜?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기쁘게 여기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에요. 그게 믿음을 갖는 지혜라고 하는 거죠. 뭐가 지혜라 그랬습니까? 인내를 온전히 이룸이 지혜라 그랬어요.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우리는 때로 인내하다가 중단하죠. 인내하다 포기하죠. 인내하다 끝장내죠. 그건 지혜가 아니라는 거예요. 인내를 온전히 이루는 것, 끝까지 견디는 것, 끝까지 끝까지 참고 견디는 것, 그게 지혜다라고 하는 거죠. 뭐가 지혜냐? 의심하지 않는 게 지혜라 그래요. 의심하면 어떻게 돼요? 바다에 밀려 요동하는 바닷 물결 같다 그래요. 이리저리 이리저리 흔들리고 중심이 없이 왔다 갔다 흔들리는 거죠. 좌로나 우로나 막 치우쳐 버리는 거죠. 그러면 그건 지혜가 아니라 어리석음이라는 거죠. 의심하지 않는 것. 두 마음을 품지 않는 거라 그랬어요. 오직 일편단심 한 마음, 그게 지혜다 라고 얘기했어요. 자, 오늘 무엇이 지혜일까? 오늘 무엇이 지혜일까? 야고보서 1장 12절 한번 보겠습니다. 뭐가 지혜인가? 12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자, 뭐가 지혜냐? 시험을 참는 자가 지혜다.
시험을 참는 자가 복이 있다. 어제도 얘기했어요. 인내를 온전히 이루는 게 지혜다. 어제도 얘기했어요. 자, 오늘 22절의 말씀에 보니까 역시 지혜는 시험을 참는 자가 지혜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왜 시험을 참는 게 지혜냐? 왜 시험을 참는 자가 지혜일까? 그 시험을 참는다는 것은 뭘 의미하냐? 주님을 사랑한다는 표시예요. 여러분, 우리가 왜 시험을 참아요? 우리가 왜 환난과 우리가 역경과 왜 고난과 그 아픔들을 왜 우리가 견디고 왜 참아요? 그것은 바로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 사랑하지 않으면 참을 수 있어요? 못 참아요. 주님 사랑하지 않으면 우리가 견딜 수 있어요? 못 견뎌요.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견디는 거예요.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는 인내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시험을 참는 자 복이 있다. 시험을 참는 자가 지혜롭다. 예. 시험을 참는 자는 왜 지혜로우냐? 그게 바로 주님을 사랑하는 표시가 되는 거죠. 여러분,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은요, 진짜 시험을 잘 견뎌요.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은요, 진짜 역경을 잘 견뎌내요. 그게 바로 주님을 사랑한다는 표시거든요. 근데 주님을 사랑하지 않으면요, 못 견뎌요. 여러분, 우리의 환경이 아직도 얼마나 어려워요. 정말 어려운 환경이잖아요. 정말 주님을 사랑한다는 것 때문에 우리가 견뎌나가는 거죠. 또한 왜 시험을 참는 자가 지혜냐? 왜 시험을 참는 자가 지혜예요? 오늘 이 12절 말씀을 보게 되면은요, 12절 말씀에 시험을 참는 자가 왜 지혜냐? 그것은 시험을 참는 그 사람에게 주님께서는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신앙생활하면서 주님을 섬기면서 우리는 여러 가지 환난과 역경들, 시험을 우리는 당해요. 그러나 그것을 인내로 이겨낸다는 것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상을 해주셔요. 상급을 해주시는 것을 우리가 믿기 때문에 그래요. 어떤 보상을 해주셔요? 생명의 면류관을 얻게 해주신다. 시험을 참는 자는요, 주님께서 사랑해 주시고 주님께서 생명의 면류관을 얻게 해주시는 보장을 주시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시험을 참는 지혜로 주님이 주시는 생명의 면류관 얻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무엇이 지혜냐?
13절을 보면요, 시험의 원인을 아는 게 지혜예요. 뭐가 지혜라고요? 시험의 원인이 어디 있느냐, 이걸 아는 게 지혜예요. 13절 볼게요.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여러분, 시험의 원인은 어디에 있을까요? 시험의 원인이 하나님께 있지 않다는 것을 깨닫는 게 지혜다. 시험의 원인이 하나님께 있다고 생각하면 어떻게 되세요? 아이고, 하나님 이럴 수가 있어요? 도대체 하나님 왜 이렇게 하세요? 그리고 늘 하나님께 불평, 늘 하나님께 불만, 하나님 원망. 왜? 시험의 원인이 하나님께 있다라고 하는 것으로 생각을 하면 우리는 늘 하나님께 불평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잘못이 뭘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잘못은요, 그 시험의 원인이 하나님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원망하고 하나님께 불평, 불평, 원망하다가 결국은 그들은 가나안에 빨리 들어갈 수 있는 가나안에 못 들어가고 40년 동안 광야 생활 헤매고 말지 않습니까? 오히려 시험의 원인이 어디 있는 것을 알아야 돼요. 여러분, 시험의 원인은 하나님께 있지 않음을 알아야 될 뿐 아니라 시험의 원인이 어디 있는 것, 이걸 아는 게 지혜인데 14절을 보겠습니다. 자, 14절 말씀 보면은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뭐 때문에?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라. 시험의 원인이 어디 있어요? 하나님께 있어요? 아니에요. 시험의 원인이 어디 있어요? 바로 나에게 있다는 거죠. 자기 욕심. 내 욕심에 있다라고 하는 것. 이거를 깨닫는 게 지혜예요. 근데 우리는 다 이 시험의 원인을 하나님께 돌려. 그래서 하나님이 도대체 이럴 수가 있어요? 하나님 도대체 나에게 도대체 이렇게 하나요? 막 이러다 보니까 하나님께 불평과 불만과 원망을 갖게 되는 거죠. 그건 어리석음이에요. 지혜는 그 모든 시험이 나에게 있구나. 내가 시험의 원인이구나. 오직 각 사람이 모든 사람들이 각자 시험받는 것은 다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 이거구나. 이걸 깨닫는 게 지혜다라고 하는 거죠.
야고보 기자는 뭐라 그랬냐면요, 욕심에 끌려 미혹된다 그래요. 욕심에 끌려 미혹된다. 여러분, 욕심에 끌려 미혹된다는 거는요, 점점점 깊숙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점점점 깊숙이 큰 함정에 빠지고 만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15절. 자, 15절 볼게요. 우리 요절이죠. 뭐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결국 그 욕심에 끌려 미혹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그 죄가 점점 점점 장성하여서 미혹되어져서 더 끌려 들어가서 결국 어떻게 돼요? 점점 큰 함정에 빠져버리는 거죠. 그래서 그 죄가 장성해서 결국 사망을 낳고 만다는 것이죠. 여러분, 나는 어떤 욕심이 있습니까? 나는 어떤 욕심에 지금 끌려 미혹되고 있습니까? 이것을 깨닫는 것이 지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속아서는 안 돼요. 속아서 안 돼요. 속으면 안 돼요. 16절 보겠습니다. 16절 말씀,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뭐 하지 말라? 속지 말라. 속지 말라는 거예요. 뭘 속고 있어요? 아, 시험의 원인은 하나님께 있어. 아유, 도대체 하나님 왜 이렇게 하셔? 이거 속지 말라는 거예요. 시험의 원인은 하나님께 있지 않다는 거예요. 시험의 원인은 어디 있다는 거예요? 나 자신에게 있다는 거죠. 나 자신의 욕심에 끌려 미혹되는 것, 나 자신에게 있는 거지. 시험의 원인이 하나님께 있다고 불평, 불만, 원망하지 말라는 거죠. 시험의 원인은 나 자신에게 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마귀는요, 우리를 속여요. 우리를 속여서 자꾸 하나님을 원망하게 만들어요. 왜? 시험의 원인이 나 자신에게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있는 것처럼 마귀는 자꾸 우리를 미혹해요, 속여요. 그래서 자꾸 원망하게 하고 불평하게 하고 그렇게 만든다는 거죠. 하와는요, 마귀의 속임수에 속아 넘어가잖아요. 야, 너 하나님이 너 왜 이 열매 먹지 말라고 하겠냐? 생각해봐. 너 하나님이 왜 다 먹으랬는데 이거 하나 먹지 말라 그래? 이거 먹으면 하나님처럼 되거든. 이거 먹으면 너 눈이 밝아 하나님처럼 돼. 마귀는 속이는 자예요. 그래서 그 욕심에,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욕심에 끌려 미혹되어 그래서 그 선악과를 따먹어버려요. 그게 어떻게 돼요? 에덴 동산에 쫓겨나게 될 뿐 아니라 죽음이 오게 되는 거죠.
무엇이 지혜일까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아는 게 지혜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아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분일까요? 하나님은요, 시험을 주시는 분이 아니에요. 시험의 원인은 하나님께 있지 않아요. 하나님은 시험을 주시는 게 시험을 주시는 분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17절 볼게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하나님은 온갖 좋은 은사와, 하나님은 은사를 주시는 분이에요. 온갖 좋은 은사. 하나님은 어떤 분이에요? 시험 주시는 분이 아니라 온전한 선물을 주시는 분, 그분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이거를 깨닫는 게 지혜인 거예요. 시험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되는 거죠. 그거 아는 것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아는 게 지혜라, 그런 얘기입니다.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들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 그분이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 이거 깨닫는 거예요. 하나님 어떤 분이에요? 하나님은요, 시험 주시는 어둠이 아니에요. 시험을 줘서 우리를 미혹에 빠뜨려 가지고 어둠 속에 헤매게 만들고 하는 그런 어둠의 하나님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에요? 빛들의 아버지. 빛들의 아버지. 빛이세요. 빛. 빛들의 아버지가 되시는 것. 어둠이 아니에요. 빛들의 아버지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는 게 지혜예요. 하나님 어떤 분이에요? 그분은 변함도 없으시고 변함도 없으시고요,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변함도 없대요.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대요. 하나님은요, 요동치는 바닷물결 이리저리 왔다리 갔다 하는 요동치는 변질되는 변덕장의 하나님이 아니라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이 없으신 분이라는 거예요. 회전하는 그림자조차 없으시다. 회전하는 그림자. 아이고, 우리는요, 숱하면 돌아서죠. 숱하면 그냥 휙 삐져버리죠. 얼마나 변덕스러워요, 우리는요. 근데 하나님은 회전하는 그림자가 없으셔요. 돌아서시거나 배반하거나 변질되는 그런 그림자조차도 없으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이걸 깨닫는 게 지혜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시험에 빠뜨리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어떤 분이다? 좋은 은사를, 온전한 선물을 다 주시는 분.
빛들의 아버지 되시는 분, 어둠이 아니라 빛, 변질되지 않고 회전하는 그림자조차 없으신 하나님. 또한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18절 마지막 절이죠. 자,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에요? 그 하나님은 그 피조물 중에, 피조물이 뭐예요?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것들이 피조물이죠. 이 만물 다 피조물이죠. 우리들도 피조물이죠. 하나님 모든 만드신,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이 피조물, 하나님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하여금 어떻게 첫 열매가 되게 하시는 분, 첫 열매가 되게 하신다. 여러분, 첫 열매가 뭡니까? 하나님에게 있어 첫 열매는 하나님에게 가장 귀한 존재예요. 첫 열매. 그래서 하나님 뭐라 그래요? 처음 건 내 거야. 첫 새끼 다 내 거야. 장자는 다 내 거야. 처음 소산물은 다 내 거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점령할 때에 점령하잖아요. 근데 하나님 뭐라 그래요? 너희들 절대 이거 취하지 마라. 여리고성 첫성 점령하는 거 다 내 거다라고 하는 거 하나님의 뜻이 들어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걸 아간이 건드렸다가 어떻게 됐어요? 아이성에 패하잖아요. 처음 건 하나님께 다 드려야 되는 거거든요. 처음 건 다 내 거거든요. 그 다음부터 하나님이 다 허락하셨어요. 다 갖도록 허락하셨어요. 여러분, 처음 것은 첫 열매 신앙 아닙니까? 처음 것 다 우리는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거죠. 하나님은 처음 게 하나님의 것으로 굉장히 소중하게 여겨주시는 분이죠. 오늘 이 시간 여러분 하루의 첫 시간이니까 이거 굉장히 얼마나 중요한 시간이겠어요. 한 달에 첫날은 월삭이잖아요. 일주일에 첫날은 주일이잖아요. 월요일 아니에요. 주일이죠. 달력에 처음 한 주간에 처음에 딱 빨간 글씨로 있잖아요. 처음에 첫날이 바로 주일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첫 열매, 처음 것, 내 것이라는 거죠. 10의 1조, 그 수입의 첫 부분을 떼어내는 거예요. 그게 처음 것이거든요. 그건 하나님의 것, 첫 열매 되게 하시는 것. 하나님께 첫 열매라는 거는요, 하나님에게는 가장 귀한, 가장 귀한 것, 이게 바로 첫 열매거든요. 이것은 바로 하나님이 택하여 주신 백성, 내 백성, 내 것, 내 자녀 라고 하는 뜻이 들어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우리들, 피조물 중에 우리를, 나를 첫 열매, 하나님에게는 가장 소중한 존재가 되게끔 만들어주시는 거죠. 그렇게 여겨주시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어떻게 하신다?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다.
하나님은 우리를 진리의 말씀으로 낳으실 뿐 아니라 우리를 진리의 말씀으로 양육시켜서 하나님의 가장 귀한 존재, 첫 열매 가장 귀한 존재가 되게끔 만들어 주신다는 거죠. 우리를 시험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가장 귀한 존재로 만들어 주시는, 첫 열매가 되게 하시는, 그래서 우리를 진리의 말씀으로 낳으시고 진리의 말씀으로 양육시켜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확신하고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지혜로운 믿음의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